많이 들어와주세요. 사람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함. 아니, 이 소리가 좋아. 들어보세요. Hi. Hi. 오, 두 명 들어왔다. 오, 미쳤나봐. 에이씨. 자, 뭐 할까? 액괴 만들까? 초키 할까? 아니면 놀까? 도 그, 그 똥수화는 또 안 들어오는 것인가? 이거 걔 우리 반 부회장, 남부회장. 안녕. 응, 맞아. 우리 반 부반장. <laughs> 예, 세 명 들어왔다. 그 똥수화는 또 안 들어와, 왜? 그때 정체불명의 사람이 들어왔었는데, 딱 세, 한 분. 그치 않니? 자, 일, 이, 삼, 사 중에 골라. 어, 불러. 일, 이, 삼, 사 중에 골라. 응, 넌 아니야. 일, 이, 삼, 사 중에 골라. 일, 이, 삼, 사. 빨리 골라, 빨리, 빨리. 아니야, 빵은 없어. 오케이. 빨리 골라줘. 뭐야, 이거. 왜 풀덩어리가 여기 들어가 있을까? 응, 넣지 뭐. 아, 그냥 내가 만지고 싶은 대로 만진다. 녹은 거야? 헐. 아, 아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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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녹을 리가 없어. 어, 일 골랐어. 아, 아, 붙어. 아! 으! 헛. 장난, 오늘? 어, 그래. 야, 좋은 방법이다, 야. 오, 엄마! 오늘 소망이 와서 자도 돼? 소망? 야, 러버야. 빨리 와. 러버야, 빨리 와. 챙겨서 와.
아, 한 명이 또 정체불명 사람이 또 들어온 건가? 아, 차가워. 아, 오케이. 하고 와. 챙기고. 아니야. 걔까지 들어오면 세 명이야. 한 명 누군가. 대답해라. 눈팅하면 신고해버린다. 일단은 똥수아는 아닐 거야. 응, 똥수아는 아니야. 왠지 왜냐면은 걔는 오자마자 바로 답하거든. 응. 아, 짜증나. 아, 나 진짜. 아, 너무 깨끗해. 누굴 것 같니? 아니면 다른 사람일 수도 있고, 그냥 오류일 수도 있어. 아, 나는 맨날 오류가 생기냐. 어떡해. 그럼, 그렇게 따지면은. 그렇게 따지면. 아니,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이거는 어쩌다가 만들다가 생긴 액괴. Don't stop. 그냥 한말로 말해서 쓰레기 액괴. 쓰, 아니, 쓰레. 미쳤나봐. 그치? 청소용 액괴야. 근데 머리카락 안 들어갔어. 내가 고무차를 그걸 점토를 넣어가지고 들어 보인 거야. 그것도 다 치웠거든, 이 액괴로. 이거 그 뭐냐? 이거 점토하고 색깔만 조금 이뻐, 이쁘면은 좀 투명하면은 아주 완벽 뷰티풀 저 그 자체야. 그리고 오늘이 최고의 날이다. 그 이유를 맞춰봐라. 맞추면 내가 백 원을 주겠다. 아, 오백 원을 주겠다.
아이시대로요. 마이사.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몰라. 나도 몰라. 그 한 명은 될 거야. 아니, 걔네가 대슬 안 쓰는 걸 수도 있어. 나갔다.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계속 달라붙어. 아, 또 묻었어. 아, 진짜 짜증나. 아! 안 되겠어. 화면을 이렇게 옆으로 해야겠다. Don't stop. 심심하지? 나도 그럴 것 같아. Don't stop. 미끼 빠! 옆으로 하면 여기가 안 보일 거고. 아, 너밖에 없다, 야. 실시간에. 왜 욕하냐? 이렇게 해야겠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어떠니? 좀고하자고? 알겠어. 내가 보톡할게요. 그럼 난 끄겠어. 좀고를 하러 가기 위해. 내 미안한데. 알겠어. 일단은 바이!